철학, 경제 공약을 들어보셨습니다. 자, 문재인 후보 하실 차례죠?
강성 귀족노조 탓을 하는데 삼성은 무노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삼성이 강성 귀족노조 때문에 해외로 나갔습니까?
삼성이 귀족노조가 없기 때문에 세계 제일 위의 기업이 됐습니다.
해외로 많이 나갔지 않습니까?
만약 삼성의 노조가 있었다면 그거 아니죠.
해외로 나간 것이 강성 귀족노조 때문입니까?
그런데 워낙 그, 그 삼성의 그 귀족노조가 없기 때문에 세계 일 위의 기업이 되었다. 첫째 이야기를 하고, 해외 생산을 하는 것은 말하자면 글로벌 기업으로서 이득이 있으니까 나가는 거겠죠. 만약 한국의 사업을 계속하는 게 더 이득이 있다면 한국으로 돌아오겠죠. 그렇죠? 예.
우리 홍, 홍 후보님이 지사로 재직하셨던 지금 경남, 부산 지금 다 이제 해운조선산업 위기인데 이런 해운조선산업 위기, 또 가계부채 폭증, 음.
네. 네. 네.
정부 부채 폭증, 국가 부채 폭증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강성 귀족, 귀족노조 때문입니까?
네. 예. 해운노조하고 조선산업이 어려워진 것, 해운하고 조선산업이 어려워진 것은 세계에서 그 조선의 경기 때문이고, 두 번째가 해양 플랜트가 지금 수주를 해도 그게 국내 기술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하게 저가 수주를 하고 손해를 봤기 때문에 그걸 분식 해결을 하고 한 것이지, 그거는 난 그, 그 대우조선이나 그게 강성 귀족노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아이, 그러니 응. 이 지금 경제 위기를 왜 좀 자꾸 강성 귀족노조 탓만 합니까?
강성 귀족노조 때문에 특히 자동차 노조 같은 데는 국내 정액 투자를 하지 않아요. 내가 전 지난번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경남지사 할 때 하동에 갈사만에 백만 평 줄 테니까 들어오라고 했을 때 국내 투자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오십만 평 정산 투자를 했어요. 노조 때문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재벌 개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까?
재벌 개혁을 해야죠. 재벌의 못된 버릇, 그리고 협력업체 갑질하는 버릇, 이거 고쳐야죠.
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 재벌 개혁이 중요합니까? 우리 강성 귀족 노조들의 어떤 이기주의, 그게 더 중요합니까?
둘 다 중요하지만은 제가 경제위기의 본질은 강성 귀족노조로 봅니다. 지금 문 후보는 귀족노조에 얹혀가지고 삼 퍼센트 노조를 <laughs> 위해서 지금 정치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자, 자, 우리 자, 기초연금 어르신들 삼십만 원 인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건 한다고 했어요.
어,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어르신 공공일자리 수당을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높이는 찬성합니까?
그것도 검토하겠습니다. 아니, 찬성이 아니라 검토하겠습니다.
일자리 수를 또 늘리는 것도 찬성합니까?
노인 일자리 좋은 거죠. 음.
실업급여 육십오 세 이상에게도 적용하는 것도 찬성하십니까?
찬성 반대가 문제가 아니고 그건 노년의 복지 문제인데 그런 거는 검토를 해야죠. 예산의 범위 내에서. 예.
아까 담뱃값 다시 뭐 인하를 이야기했는데, 어, 우선은 아까 심상정 후보가 이야기했듯이 첫 번째로는 인상된 담배세를 어, 전부 국민 건강 정진을 위한 목적으로 쓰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 홍 후보님이 걱정하는 어르신들, 그다음에 저소득층들을 위해서는 옛날에 군대에 면세담배 공급하듯이 그분에 대해서는 따로 어, 이렇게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담배값 전체를 인상하는 거, 인하하는 것이 젊은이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청년들한테도.
<laughs> 과거에 그 담배값 인상, 그 말하자면 서민정세, 부자 감세, 그거 전부 다 우리 그 홍 후보님 있던 지금의 집권 여당이 다 한 거 아닙니까?
저는 경남지사로 가 있었죠. 중앙정치는 모르죠.
한나라당 대표 안 했습니까?
그때는 인상 안 했어요.
담배값은 그때 인상 안 했지만 부자 감세, 서민정세는 이미 그때 시작됐죠.
자, 두 분 말씀 마무리해 주시죠. 네. 자, 아, 두 분, 자, 충분히 말씀을 나누신 것 같고요.
끝났습니까? 예.
자, 다음 심상정 후보께서 홍준표 후보를 상대로 자유토론.
홍 후보님은 주적이 노조입니까? 주적이 노조예요?
난 주적으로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 주적 이야기 못한 사람은 저 사람, 저분 있지 않습니까? 북한이 주적인데도 주적 이야기 안 하는 사람 저분 있지 않습니까?
그 홍 후보님처럼 강한 노조 때문에 망했다고 하면 우리보다 노조가 강한 독일은 진작에 망했어야 되고 스웨덴 불란서는 일찍이 망했어야 되는데 그 노조가 강한 나라는 지금 다 복지국가가 돼 있고 경제 위기에서 튼튼하게 버티면서 경제 발전하고 있어요.
독일은 그래. 불합리한 노조는 아니죠. 아니죠. 독일은 그래. 불합리한 노조는 아니죠.
무슨 궤변입니까 도대체? 에?
궤변이 아니라 독일 노조는 아니, 말씀을 왜 그래 하세요?
궤변이 아니면 뭐예요? 가짜뉴스지. 홍 후보님, 지난번에 말씀하실 때 보니까 일부 노조원들이 도지사보다 비슷하게 월급 받는다고 분통을 터뜨리시던데
도지사하고 평균 연봉이 같더라고 했습니다.
육체 노동자는 잔업특근하고 일요일도 없이 일해, 일하면 도지사보다 더 받으면 안 됩니까?
더 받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그만큼 받았으면 스트라이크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그게 니들이 노동자인데 감히, 예?
저는,
이런 노동자 천시 그런 인식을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뜻이 아니고 육천만 원 이상 연봉을 받으면 저는 자영업자라고 봅니다. 노조원이 스트라이크하고 내가 애한테 먹고 살 게 없다. 학원을 못 보내겠다. 어려울 때 스트라이크 하는 것이지 평균 육천만 원 넘는 사람은 나는 그 노조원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영업자로 보고 그 스트라이크 하면 자기가 손해를 치어, 저, 부담을 해야 되는데 연봉 일억을 받으면서도 매년 스트라이크 하잖아요.
그 쌍용 자동차 대기업 얘기를 제가 해드릴게요.
쌍용자동차 대기업 노조에 다니, 대기업에 다니던 노동자들이 어느 날 하루아침에 정리해고가 돼가지고 정리해고가 되니까 당장 아이들 등록 저 학원비부터 끊어야 되고 사택에서 쫓겨나야 되고 어디 취직할 데 없고 그래서 수십 명이 유서 쓸 힘도 없이 죽어갔습니다. 대기업 노동자라 하더라도 팔이 목숨이에요. 그러니까 까딱하면 낭떠러지로 떨어지니까 기를 쓰고 잔업하고 특근하고 하는 겁니다. 어?
아니,
아니, 홍 후보님은 수십 년 동안 그 당이 집권하면서 정경유착해서 재벌들 뒷바라지하고 그래서 경제 말아먹고 그다음에 비정규직 늘리고 저임금 장시간 노동 강요하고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가장 불평등한 나라를 만들었으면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평상시에는 노동자들을 그렇게 천대하면서 선거 때만 되면 귀족노조 타령하고 강성노조 타령하고, 예? 또 색깔론 타령하고 이렇게 그렇게 살지 마시고요.
저런 식으로 그래 억지 토론하는 거는 적절치 않, 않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는 거는 <laughs>
그렇게 살지 마시고 노조는, 노동권은 헌법에서 보장된 권리입니다. 그거를 부정하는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 될 기본 자격이 안 됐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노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고 노조의 부당한 행동을 부정하는 겁니다. 그거는 법에 따라서.
그 부당한 걸 왜 홍 후보가 판단합니까?
자, 심상정 후보, 자, 시간 다
왜?
아니, 저 토론 태도가 왜 그래요?
쓰셨습니다.
토론 태도는 홍 후보님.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쌍용자동차 정리해고 됐다니 그게 법에 따라서 정리해고 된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 법을 만들 때 왜 그런 정리해고법을 만들었습니까? 그때 여야가 합의해서 국회에서 만든 거 아닙니까? 그때 통진당 하실 때 같이 만든 거 아닙니까? 그래 만들어 놔놓고 그 법에 따라서 정리해고를 했어요. 했는데 그 법에 과연 정리해고가 맞나 안 맞나 소송까지 됐어요. 그러면 그 법을 따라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왜 자꾸 그 다시 덜먹이고 덜먹이고 그렇게 합니까? 제가 그, 그, 그게 옳다는 건 아니에요. 어? 딱 하고 그거는 틀림없어요. 그럼 다른 방법을 찾아서 해야죠.
지금 말씀하신 데 대해서 사실관계를 책임지십시오. 음, 제가 시간이 없어서 더는 못하겠는데요.
자, 홍준표 후보 지금 육 초 남아 있습니다.
내가 가만히 보니까 문재인 후보나 심상정 후보님 오늘 또 뭐 책임지라 뭐 협박만 하는데 같은 후보끼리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예?
자, 마무리해 주시고요. 못다한 말씀은 이제 유승민 후보하고 또 토론하실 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승민 후보.
저하고 토론할 때는 제 질문에 대답을 해야지 무슨. 예. 육천만이 넘으면 그 자영업자를 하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제가 지난번에 그 이천육 년도에 환경노동위원장을 할 때 노무현 정부에서 어 비행기 조종사 파업 문제하고 병원 파업 문제로 그게 이제 파업을 제한하는 게 있었는데, 예, 예, 내가 그, 그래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요, 그게 자영, 그게, 그게 자영업자란 말입니다. 그, 이 오백육십만 자영업자 들으시면, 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니, 내가, 내가 들어보세요. 아니, 비유를 그래 한다는 거 아닙니까, 내가.
예.
대한항공 그 노동사 노조가 민주노총인데 한번 찾아온 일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네, 알겠, 알겠습니다. 아니, 그건 뭐 길게, 길게, 길게 말씀 안 하셔도, 예.
아, 그러니까 일조, 그 뭐 일억 한 팔천만 원 연봉을 받으시니까 나 그 파업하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연봉을 그래 받았으면 자영업자나 마찬가지죠.
예. 알겠습니다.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한 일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저, 제가 길거리 지나다 보니까 우리 홍 후보님 플래카드 중에 기업에게는 자유를, 서민에게는 기회를 이렇게 나.
그렇습니다.
오늘 기업의 길을 살리겠다 그러시는데 홍 후보님 말씀하시는 길을 살려야 될 기업이 어떤 기업입니까?
예.
재벌, 중소기업 다 들어갑니까?
그렇습니다.
모든 기업의 길을 살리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나라 지금 우리 경제가 공정한 시장 경제라고는 생각하십니까?
예. 재벌 기업하고 협력업체가 갑을관계가 있다는 거는 내가 알고 있죠.
그러면 어, 예.
그래서 갑을관계는 반드시 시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아니, 그거는 공정한 시정을 해야죠. 예컨대 단가 후려치기 그거 못하게 하고, 예?
예.
그 다음에 일방적으로 그 뭡니까 기술 뺏드는 거, 그거는 내가 지난번에 에, 그 뭡니까 그 어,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제가 그 정부에서 도입을 했어요.
좋, 좋습니다. 이런 건 어떻습니까? 이런 건 어떻습니까?
중소기업에. 예.
우리 재벌들이 보면 그 총수 일가 이름으로 비상장 계열사를 만들어 놓고는 모든 계열사의 일감을 거기다 다 몰아주고는 그거 잘못된 거죠.
그거는 잘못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되시면 그런 거 다 어떻게, 어떻게 할 겁니까?
네. 그거 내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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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법한 게 있습니다.
저는 아예 금지하는 공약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런 계열사를 못 만들도록.
아니, 그런 거, 아니, 그거는 일감 몰아주기는 지난번에도 문제가 됐고, 그런데 그런 거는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되죠.
아니요. 제, 제 말씀은 그런, 그걸 전체 일감을 다 가지고 그걸 가지고 몇 년 사이에 요 기업의 가치를 엄청나게 그냥 부풀려 가지고 거기서 얻은 돈을 가지고 경영권 승계 자금으로 쓴단 말이에요.
네.
재벌들이 아주 그 뭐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네. 그런 거는 저는 아예 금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좋습니다. 예, 예.
그리고요, 우리 홍 후보님 그 다른 거 말씀, 담배값 같은 거 말씀 많이 하시는데 홍 후보님 혹시라도 대통령이 되면 우리 경제 성장시킬 방법은 뭡니까? 그냥 기마 열심히 살리면 됩니까?
아니, 기업을 투자하게 해야죠. 해외 나갔던 기업을 또 돌아오게 하고, 또, 요, 요, 트럼프처럼 법인세도 나는 내리는 게 아니고 현상 유지는 하자 이겁니다.
예. 법인세 내리고. 예. 예.
현상 유지는 하고 다른 분들은 법인세 올리려고 하는데 나는 현상 유지는 하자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기업의 규제를 좀 없애고,
강성노조는, 강성노조는 어떻게 때려 부술 겁니까?
그거는 법의 테두리 내에서 대통령이 할 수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는 나중에 내 대통령 되면 내가 보여줄게요.
홍 후보님 갖고 계신 정책 중에, 아이고, 시간이 다 됐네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요. 홍 후보님 갖고 계시는 정책 중에 서민 정책 한 가지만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한 가지만.
자, 죄송합니다.
서민정책 아까 이야기를 쭉 다 했죠.
홍준표 후보 시간 다 지금 음,
예?
아까 다 이야기를 했죠.
쓰셨습니다.
어떤 이야기예요? 유류세 인하?
자, 홍준표 후보 시간 다 쓰셨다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네, 예. 담배값, 유류세 이런 거요?
네. 자, 유승민 후보 지금 사회자 말씀 지금 듣고 계십니까?
예.
자, 지금 유승민 후보께서 십이 초 남으셨습니다.
아니, 저한테 왜 그렇게 엄격하게 하십니까? 다른 문재인 후보 아까 심상정 후보 시간 오버할 때는 그냥 가만히 계시더니, 예? <laughs> 예.
네, 그렇지 않고요. 자, 말씀하시죠.
예, 그, 홍 후보님 갖고 계신 정책 중에 서민정책, 비정규직 대책, 이런 부분이 저는 너무 결핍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홍 후보님께서 과연 서민 대통령을 그러시는데 우리 양극화 문제, 불평등 문제 이런 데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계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끝나고 난 뒤 내 이야기를 해줄게요.
자, 예, 자, 홍준표, 어, 유승민 두 후보 수고하셨고요. 자, 마지막 안철수 후보와 홍준표 후보 간의 일 대일 자유토론입니다.
아까 유, 유승민 후보하고 이제 이야기하는 가운데서 우리 시장 불공정하다고 말씀하셨죠.
네.
예, 그러면 그 일을 맡는 것은 공정거래위원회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공정거래위원회 개혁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 가르쳐주면 제가 하겠습니다. 어떻게 계획해야 할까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지금보다 권한이 강화되고 대신에 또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투명성 강화, 독립성 강화 그런 방향에 대해서는 동의하십니까?
예. 지금 공정거래위원회가 전속고발권을 가지고 있죠.
어, 그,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죠? 예, 전속고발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안 후보님이 이제 공약집을 좀 봤는데 공정거래위원회를 좀 강화를 해야 되겠다. 여기는 내가 동의를 합니다. 예.
예, 그 방향도 동의하십니까? 그 세, 세 가지 방향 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저는 거기에 이제 그 강화된 그 권한 중에서 어, 기업 분할 또는 그 재벌 계열 분리 이런 네.
네.
것도 있습니다. 거기도 동의하십니까?
그건 아직 내 공부가 좀 덜 됐습니다. 안 후보님이 조금 더 가르쳐 주시면 내 <laughs> 잘 보겠습니다.
그 또 제가 홍 후보님 공약집을 보니까 둘째 자녀 출산할 때 천만 원, 그리고 셋째 자녀 출산할 때는 천만 원에 더해서 예.
예, 예,
이제 대학교 등록금까지 백 퍼센트 지원이라고 돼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거기는 그 가정 형편에 따른 그 고려는 없습니까? 모든 사람, 부자든 또는 어, 형편이 어려운 분이든 다 해당됩니까?
사실 다른 부분은 전부 우리가 서민복지 정책을 씁니다. 아, 저희들은. 그렇지만 그 부분은 하도 인구 절벽 때문에 출산 장려 정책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전 국민에게 해당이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그러면 예전에 홍 후보님께서 무상급식 관련해서 이런 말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돈 있는 사람들 자제들에게 무상급식 하는 건 복지가 아니다, 파퓰리즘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논리에 따르면 지금 홍 후보님 이 공약이 파퓰리즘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좀 다른 문제죠. 파퓰리즘이라고 한 게 아니고 무상복지 퍼주기, 그러니까 돈이 필요 없는 계층이에요. 아, 그, 좀 돈 있는 사람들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 절반이 급식비를 냅니다. 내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급식비 내는 게 구십칠 퍼센트가 냅니다. 불과 삼 퍼센트만 안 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급식비를 일반적으로 다 안 받으려고 하니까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조금 논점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내가 이야기한 거고, 방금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그 무상복지 포퓰리즘이라는 그 측면에서 제가 접근한 게 아니고 이건 출산 장려 정책이기 때문에 저희 당에서 그렇게 좀 하자 이래서 내가 그래 동의를 해줬습니다.
근데 형편이 좋으신 분들이 돈이 없어서 출산하지 않는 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포퓰리즘인데요.
포퓰리즘이 아니고 출산 장려 정책이라고 내가 쭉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그 만약 그 안 후보님이 안 후보님 경제 공약은 보니까 상당히 합리적이세요. 그래서 안 후보님이 공약을 내가 참조해서 잘못됐다면 고치겠습니다.
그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어, 물론 그 출산 장려를 위한 정책 저는 좋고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홍 후보님께서 그 전에 무상급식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있어서 모순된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유승민 후보께서도 질문을 하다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 말았는데 정말 서민 정책이 담배세, 유류세 말고 근본적인 서민들 소득 증대 대책이 뭡니까?
그게 일자리 대책이죠. 결국은 서민들이나 이런 분들의 일자리를 마련해 주는 게 그게 복지죠. 서민 소득 증대시키고 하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자리 만듭니까?
그게 기업 그 기살리기 아닙니까? 기업으로 하여금 투자를 많이 하게 하고 일자리를 많이 만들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일자리가 많아지면 서민 복지가 자연적으로 되는 거죠.
대기업은 일자리 못 늘렸습니다. 최근 몇 년간.
대기업은 못 늘린 게 아니라 해외 투자를 많이 했죠.
자, 홍준표, 안철수 후보 지금 시간 다 쓰셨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이제 토론을 마무리할 시간이 다 돼갑니다. 그래서 앞에서 못다 하신 말씀 마무리 발언을 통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초 주어진 시간은 일.
대통령이 되면 제일 먼저 칼빈슨호 함상에서 한미 정상회담 하겠습니다. 사드 배치 문제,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 모두 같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드 배치에 십억 불 내라고 하는 것은 좌파 정부가 들어오면 이제 코리아 패싱을 하겠다는 그 뜻입니다. 제가 들어가면 이 문제를 우리 셰일가스, 미국 가스를 대폭 수입을 해서 모든 문제를 셰일가스 수입하는 것으로 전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통상이 문제가 없을 것으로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후보.
니들이 노동자인데 감히, 예? 이런 노동자 천시 그런 인식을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뜻이 아니고 육천만 원 이상 연봉을 받으면 저는 자영업자라고 봅니다. 노조원이 스트라이크하고 내가 애한테 먹고 살 게 없다. 학원을 못 보내겠다. 어려울 때 스트라이크 하는 것이지 평균 육천만 원 넘는 사람은 나는 그 노조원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영업자로 보고 그 스트라이크 하면 자기가 손해를 치어, 저, 부담을 해야 되는데 연봉 일억을 받으면서도 매년 스트라이크 하잖아요.
그 쌍용자동차 대기업 얘기를 제가 해드릴게요. 쌍용자동차 대기업 노조에 다니, 대기업에 다니던 노동자들이 어느 날 하루아침에 정리해고가 돼가지고, 정리해고가 되니까 당장 아이들 등록, 저 학원비부터 끊어야 되고, 사택에서 쫓겨나야 되고, 어디 취직할 데 없고, 그래서 수십 명이 유서 쓸 힘도 없이 죽어갔습니다. 대기업 노동자라 하더라도 팔이 목숨이에요. 그러니까 까딱하면 낭떠러지로 떨어지니까 기를 쓰고 잔업하고 특근하고 하는 겁니다. 어?
아니,
아니, 홍 후보님은 수십 년 동안 그 당이 집권하면서 정경유착해서 재벌들 뒷바라지하고, 그래서 경제 말아먹고, 그다음에 비정규직 늘리고 저임금 장시간 노동 강요하고.
한다고 했어요.
어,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어르신 공공일자리 수당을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높이는 찬성합니까?
그것도 검토하겠습니다. 아니, 찬성이 아니라 검토하겠습니다.
일자리 수를 또 늘리는 것도 찬성합니까?
노인 일자리 좋은 거죠. 음.
실업급여 육십오 세 이상에게도 적용하는 것도 찬성하십니까?
찬성 반대가 문제가 아니고 그건 노년의 복지 문제인데 그런 거는 검토를 해야죠. 예산의 범위 내에서. 예.
아까 담뱃값 다시 뭐 인하를 이야기했는데, 어, 우선은 아까 심상정 후보가 이야기했듯이 첫 번째로는 인상된 담배세를 어, 전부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한 목적으로 쓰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 홍 후보님이 걱정하는 어르신들, 그다음에 저소득층들을 위해서는 옛날에 군대에 면세담배 공급하듯이 그분에 대해서는 따로 어, 이렇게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담배값 전체를 인상하는 거, 인하하는 것이 젊은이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청년들한테도.
<laughs> 과거에 그 담배값 인상, 그 말하자면 서민정세, 부자감세, 그거 전부 다 우리 그 홍 후보님 있던 지금의 집권 여당이 다 한 거 아닙니까?
저는 경남지사로 어려워진 것은 세계에서 그 조선의 경기 때문이고, 두 번째가 해양 플랜트가 지금 수주를 해도 그게 국내 기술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하게 저가 수주를 하고 손해를 봤기 때문에 그걸 분식 해결을 하고 한 것이지, 그거는 난 그, 그 대우조선이나 그게 강성 귀족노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
아이, 그러니 이 지금 경제 위기를 왜 좀 자꾸 강성 귀족노조 탓만 합니까?
응. 강성 귀족노조 때문에 특히 자동차 노조 같은 데는 국내 정액 투자를 하지 않아요. 내가 전 지난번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경남지사 할 때 하동에 갈사만에 백만 평 줄 테니까 들어오라고 했을 때 국내 투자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오십만 평 정산 투자를 했어요. 노조 때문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재벌 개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까?
재벌 계획을 해야죠. 재벌의 못된 버릇, 그리고 협력업체 갑질하는 버릇, 이거 고쳐야죠.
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 재벌 개혁이 중요합니까? 우리 강성 귀족 노조들의 어떤 이기주의, 그게 더 중요합니까?
둘 다 중요하지만은 제가 경제위기의 본질은 강성 귀족 노조로 봅니다. 지금 문 후보는 귀족 노조에 얹혀가지고 삼 퍼센트 노조를 <laughs> 위해서 지금 정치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자, 자, 우리 자, 기초연금 어르신들 삼십만 원 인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건 하나 있었죠. 중앙정치는 모르죠.
한나라당 대표 안 했습니까?
그때는 인상 안 했어요.
담배값은 그때 인상 안 했지만 부자 감세 서민정세는 이미 그때 시작됐죠.
자, 두 분 말씀 마무리해 주시죠. 네. 자, 아, 두 분, 자, 충분히 말씀을 나누신 것 같고요.
끝났습니까? 예.
자, 다음 심상정 후보께서 홍준표 후보를 상대로 자유토론
홍 후보님은 주적이 노조입니까? 주적이 노조예요?
난 주적으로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 주적 이야기 못한 사람은 저 사람, 저분 있지 않습니까? 북한이 주적인데도 주적 이야기 안 하는 사람 저분 있지 않습니까?
그 홍 후보님처럼 강한 노조 때문에 망했다고 하면 우리보다 노조가 강한 독일은 진작에 망했어야 되고 스웨덴 불란서는 일찍이 망했어야 되는데 그 노조가 강한 나라는 지금 다 복지국가가 돼 있고 경제 위기에서 튼튼하게 버티면서 경제 발전하고 있어요.
독일은 그래 불합리한 노조는 아니죠. 아니죠. 독일은 그래 불합리한 노조는 아니죠.
무슨 궤변입니까 도대체? 에?
궤변이 아니라 독일 노조는 아니, 말씀을 왜 그래 하세요?
궤변이 아니면 뭐예요? 가짜뉴스지. 홍 후보님, 지난번에 말씀하실 때 보니까 일부 노조원들이 도지사보다 비슷하게 월급 받는다고 분통을 터뜨리시던데
도지사하고 평균 연봉이 같더라고 했습니다.
육체 노동자는 잔업특근하고 일요일도 없이 일해, 일하면 도지사보다 더 받으면 안 됩니까?
더 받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그만큼 받았으면 스트라이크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그게
저는
철학, 경제 공약을 들어보셨습니다. 자, 문재인 후보 하실 차례죠?
강성 귀족노조 탓을 하는데 삼성은 무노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삼성이 강성귀족노조 때문에 해외로 나갔습니까?
삼성이 귀족노조가 없기 때문에 세계 제일 위의 기업이 됐습니다.
해외로 많이 나갔지 않습니까?
만약 삼성의 노조가 있었다면 그거 아니죠.
해외로 나간 것이 강성귀족노조 때문입니까?
그런데 워낙 그, 그 삼성의 그 귀족노조가 없기 때문에 세계 일 위의 기업이 되었다. 첫째 이야기를 하고, 해외 생산을 하는 것은 말하자면 글로벌 기업으로서 이득이 있으니까 나가는 거겠죠. 만약 한국의 사업을 계속하는 게 더 이득이 있다면 한국으로 돌아오겠죠. 그렇죠? 예.
우리 홍, 홍 후보님이 지사로 재직하셨던 지금 경남, 부산 지금 다 이제 해운조선산업 위기인데 이런 해운조선산업 위기, 또 가계부채 폭증, 음.
네. 네. 네.
정부 부채 폭증, 국가 부채 폭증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강성 귀족, 귀족노조 때문입니까?
네. 예. 해운노조하고 조선산업이 어려워진 것, 해운하고 조선산업이